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CQ 방송이고요. 예, 다들 오늘 다들 오늘 하루들 잘 보내셨나요? 예, 오늘이 어쩌면은 이제 전형적인 이 뭐 가을 날씨고요. 뭐 아까도 뭐 제가 뭐 이 방송에서도 뭐 여러분들에게 뭐 얘기를 이렇게 뭐 정말 뭐 갖다 참 해드렸습니다만은, 자, 이제 뭐 국민의힘의 이제 뭐 장동혁 대표가 이끄는 국민의힘 이 지도부가 내일 대구에서 이제 뭐 집회를 연다 그랬죠. 저는 뭐 이 더불어민주당이 이 생트집과 억지로 이제 이 장외투쟁을 이렇게 했다면은 지금 국민의힘은 여러모로 의미가 있죠. 그게 왜 그러냐면은 더불어민주당이 여당으로서도 그 역할을 못하고 있고, 결국에 누구냐, 지금 뭐 대통령인 이재명이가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이제 사법적 이제 의혹을 이제 사고 있죠. 특히 보면은 이재명이가 이렇게 뭐 부정선거로 이렇게 뭐 대통령 돼서 결국에는 이제 정권 찬탈을 했고, 물론 이제 뭐 제가 뭐 같은 국민의힘의 책임이 없는 건 아니죠. 왜냐, 진짜 내란 세력은 저놈들이 바로 이제 내란 세력들이죠. 보면은 이재명이가 뭐 일종의 이제 뭐 그런 얘기를 했죠. 보면은 뭐 내전을 뭐 불사를 한다. 지금 어쩌면은 지금 현 이 더불어민주당 당대표라 할 수 있는 이 정청래 역시도 거의 보면은 이 상대 진영을 아예 이제 섬멸의 대상, 박멸의 대상으로 이제 이렇게 이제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마음가짐을 지금 먹고 있는 사람이 지금 일당이 지금 뭐 이 대표라고 하니까 뭐 아까 뭐 BJ 톨 방송도 제가 뭐 좀 들었습니다만은 이 완전히 뭐 바퀴벌레 새끼들이죠. 그러니까 짐승 새끼들이죠. 막 하다 보면은. 그러니까 전작에 해야 될 일은 안 하고 있죠. 그러면은 만약에 저놈들 말따나 경찰 뭐 검찰 개혁이나 미명 아래에 없애가 다 없애본다. 그러면은 이게 완전히 이놈하여 이제 중국식 공산주의 이제 체제로 들어가죠. 그러면은 개인의 자유가 아예 완전 뭐 박탈을 당하죠. 제가 뭐 방송에서도 뭐 수차례 뭐 언급을 했고 수백 번 방송을 했습니다만은 윤석열 대통령이 결국 계엄을 한 것은 결국에는 이제 저놈들의 저놈들이 지금 하고 있는 그 짓거리가 거의 뭐 심각할 지경이다. 여보세요?
어,
지금 이제 뭐 방송 도중에 이제 전화가 왔네, 볼게네.
전화 왔다고? 아, 어,
딴 게 아니고, 너무한테 그게 뭐 보험회사에서 무슨 이제 그게 왔는데, 지금 그 아파트 쪽으로 내가 갈게, 이제.
어. 아, 지금 놀러 나와가지고
안 그러면 내가 뭐 시간대를 약간 늦춰야 되나, 그래가지고 이제.
몇 시까지 돼?
지금 이제
아니, 내일 갖다 줘도 되긴 한데.
뭐 갖다, 뭐 정 안 되면은 내가 뭐 저에게 이제 집에 가다가 이제 갖다 줘보고 가는 수도 있고, 볼게네.
몇 시에?
한 8시쯤에,
8시? 아, 8시 너무, 아, 내일 안 돼, 그러면?
지금 정확하게 어딘데, 거기가.
지금? 여기 유독이 영수가 갔는데, 외국을 가가지고 만나러 못했어.
그 뭐, 내일도 가도 막 일정이 잡혀보면은 또,
아, 내일은 딱히 뭐 없어. 자격증 말고는.
그러면 자격증 시험 치고 안 그러면은 그 집에 오는 게랑 이제 자격증 시험 치고 집에 오는 거야, 그게.
응? 어. 나 자격증 이제,
안 그래도 이제 뭐, 아들 이제 뭐 기쁜 소식도 지금 알리려고 이제 뭐, 구독자가 이제, 2727명으로 이제, 올라갔어, 이제.
많이 올랐네.
이제 한번 뭐, 이와 채널이 뭐 수익이 창출될 수 있도록 뭔가 이제 방법을 좀 해야 될 것 같아. 그래야 뭐 아들 때문에 내가 뭐 용돈을 주든지 뭐 그렇게 하라.
그리고 이제 한 내년 연초 아니면 올 연말쯤에 내 생각에 이런 추세로 간다 그러면 한 3,000명 구독자까지는 안 갈까 지금 이렇게 보고 있더니 보기는.
알았어.
지금 뭐 어리 친구들하고 지금 놀고 있나 이제.
아니, 현민이 놀고 있어.
누구?
현민이.
그래 뭐 가득 집에 뭐 가득 부모님도 몇 계시겠네 그제.
현민이랑 둘이 있어.
그래. 괜히 뭐
내일 한 3시쯤? 아니, 내일 몇 시쯤 돼?
내일 내가 나가면 보통 빠르면 4시쯤, 6시 상간에 한번 갖다 그 아들 한번 만나는 걸로 뭐, 그때 그래 한번 해보지 뭐.
응, 알았어, 아빠.
그래 수고해.
어.
예, 아들하고 이제 뭐 잠깐 전화를 이렇게 했고요. 자, 제가 이렇게 뭐 시내 이렇게 이 시내와 뭐 제가 도는 거리를 이렇게 환산하면 오가오 하면 거의 한 100km 남짓 거의 돌지요 보면. 그러니까 제가 도는 거리를 한 대구 가는 거리보다 좀 더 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자, 이제 뭐 앞서도 뭐 장동혁 대표에 대해서 제가 뭐 그 얘기를 했고, 뭐 한간에서는 뭐 장동혁 당 대표가 뭐 마음에 안 든다 사람도 있긴 있지만은, 그래도 뭐 이전에 당 대표였던 이 김기현, 그 다음에 이준석, 김기현, 그 다음에 뭐 이 한동훈 당 대표보다도 훨씬 나았죠, 오히려 보면은. 그래서 내일 이제 뭐 지금 차기 대권 주자 1호 지금 이렇게 부상하고 있는 것도 어쩌면은 이 저들이 어쩌면 더불어민주당 놈들이 결국은 이 만들어준다. 저는 그렇게 보죠. 지금 해서는 안 될 짓거리를 지금 보면 계속 그래하죠. 뭐 특히 말도 되지도 않는 내란 재판운동, 나발인동. 야, 이 새끼들아, 그러지 말고 차라리 내란 재판부를 갖다, 응? 하는 것보다 차라리 새끼들아, 어? 민생을 진짜 갖다 그래 하면은 얼마나 좋겠어, 그래. 진짜 방송을 하다가 어떨 때 보면 막 욕이, 어? 욕이 정말 절로 터지죠, 보면은.
그리고 지금 뭐 어제 이제 뭐 이 교코 이 보면 특검 새끼들이 제가 말하는 특검이란 놈들은 옳은 특검이 아니라 그냥 이재명의 그냥 심부름꾼, 그냥 빨갱이 특검이죠. 보면 빨갱이 특검. 그러니까 뭐 보면은 조은석이부터 시작해가지고 민중기, 그 다음에 이명현, 그리고 이 제가 얘기를 했죠. 보면 그 김건희 여사님 일이 아마 그게 언제적 일입니까? 막말로 그래. 그게 제가 알기로는 한 2009년도 그때 그건데 아직까지도 그런 새끼들이 지금 보면은 그 짓거리를 계속 하고 있죠, 보면은. 그러면은 뭐 도이치모터스 그거 어디 투자하는데 뭐 김건희 여사님 혼자만 그래 했나요? 그 막말로 그래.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뭐 김 여사님 일 같으면은 적어도 주식 투자를 해가지고 그래 어디 보면은 4천억 원 있죠. 그러면은 대통령 배우자나 그러면 기업을 가질 수가 없나요? 그래 그게. 어? 그러면은 내가 하면은 내가 하면 올바른 일이고 어? 다른 사람이 하면 근데 그게 전부 범죄입니까? 막말로 그래.
그런 새끼들이 아이고 참 가자 내가 대통령이요, 내가 뭐 어리 국무총리요, 내가 어리 같은 국회의원이요. 예, 김사연 이옥부님, 예, 반갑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방송을 이렇게 뭐 들어보시면은 뭐 상식적으로 예, 지금 목적지인 예, 사장뚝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예, 사장뚝 주차장으로 가고 있고요. 예, 사장뚝이 어디냐면 안동시에 있는데 거기가 이제 이 언덕처럼 생겼는데 위쪽은 이제 신시장, 아래쪽은 이제 구시장으로 이제 나누어지죠. 오늘따라 뭐 토요일이고 또 여기 이쪽으로 가다 보면은 이제 뭐 찜닭 골목이 있고 그렇죠. 저도 어린 시절에는 뭐 닭고기를 이렇게 참 잘 먹었는데 이 친구네 집에 가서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뭐 오계닭을 제가 먹고는 닭고기 입을 안 대죠. 자, <laughs> 예, 여러분들 다들 아시죠? 오계닭이 이 까마귀 옷자 써가지고 이렇게 뭐 까마귀처럼 이렇게 까만 그건데, 예, 그걸 먹고 난 뒤로는 제가 이제 뭐 닭고기 이제 잘 이제 손이 안 가더라고요. 그 뒤로부터는. 예. 예, 다시 이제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그게 십수년 전에도 그러면 그 일을 파득쳐 가지고 욕을 보이거나 심지어는 뭐 대통령 그 배우자에게 입에 담을 수도 없는 뭐 줄리 타령인 등 나발인 동 뭐 온갖 짓거리를 다 했죠. 그 미친 새끼들이. 이번에 보면은 또 이제 뭐 서영교를 비롯해가 또 이제 어리 보면은 대지단을 어리 보면은 AI로 그 음성을 또 조작질을 해가지고 마치 이제 한덕수 전 국무총리가 마치 뭐 조희대 대법원장을 만나서 뭐 무슨 부탁을 했느냐 이제 그런 짓거리 했죠. 결국 그것도 거짓으로 이제 판명이 되었다. 그러니까 이 새끼들은 진짜 내가 참 있는 그대로 말하지만은 있지도 않는 내란 선동질을 해가지고 멀쩡한 대통령 끌어내리고 정권 찬탈을 했다. 어?
그럼 지가 어디 떳떳하게 어디 선거를 해가지고 오케이 정권 교체를 했으면야 제가 입이 열이 알아도 제가 할 말이 없죠. 그거는 이제 무려 이재명 당선시키기 위해서 이제 중국 떼는 남녀들이 비행기를 타고 와서 그때 당시 이제 부정선거 저질렀고, 그리고 전부 다 이제 본투표에서는 제가 얘기를 하지만은 본투표에서는 김문수 이 당시 후보가 이재명을 압도적으로 거의 이겼죠. 압도적으로 이겼는데 결국은 뒤집혔는 게 뭐냐? 사전선거에서 결국 뒤집혔다. 거기에 바로 뭐냐? 가짜 투표지. 그 다음에 막 이제 신권 다발이 나와가지고 그때 당시에 이재명이라는 이름이 그 적힌 표가 무려 3,100장이 무려 나왔다 그랬죠. 그래 제가 얘기하는 것은 뭐 제가 뭐 어리 뭐 갖다 뭐 제가 지어내서 하는 소리도 아니고 무려 이제 90건에 거의 가까울 정도 부정선거가 이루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보면 내것이 언론 그러니까 뭐 자비씨나 자이티비씨나 보면 마구 거짓말을 그저 어리 밥 먹듯이 하고 심지어 그런 보도조차도 안 하죠. 이번에 심지어는 찰리 커크가 그 뭐 암살범인데 그렇게 뭐 강연 도중에 목 쪽에 이제 이 총상을 입고 그 자리에서 즉사를 했는데 그걸 가리켜서도 극우라고 이질하죠. 극우라고 말하는 새끼들이 바로 이제 바로 빨갱이 새끼들이다. 어? 그 최근에 이제 막 국민의힘에서도 막 극우가 어떠니 저더니 심지어 저도 뭐 극우당 소리 들었죠. 그렇지만은 제가 얘기하지만 우리나라는 극우는 없죠. 극좌 새끼들만 있죠, 보면은. <clears throat> 그래서 뭐 앞서 아까도 뭐 얘기했습니다만은 뭐 김건희 여사 그거 보면은 체포도 보면은 그 가방 하나 이제 그걸 티거리 잡아가지고 결국은 했다. 그러면은 대통령 영부인은요 공직자 신분이 아니죠. 그냥 대통령 옆에 이제 붙여져 있는 그냥 옆에 있는 그 사람이죠 보면은. 지금 얼마나 보면 이재명과 이범 정청래 이 덧발동 놈들이 얼마나 지금 이 광기를 보이고 있느냐. 과거의 조선시대 때 보면은 마치 이제 그런 폐악질을 하는 이 연산군을 그냥 보는 듯하다. 그게 정상적인 지도자 같았으면은 뭐 여러분들 다들 아시잖아요. 이번에 미국과 이번에 뭐 같은 관세 협상이나 트럼프 대통령과 그 만남, 그 트럼프가 오라 그럴 때 지금 가가지고 참 옳은 대통령 같았으면은 벌써 아마 그게 관세를 해서 우리나라도 다 다른 나라하고 비슷하게 그렇게 갔을 거 아닙니까, 보면 그게. 그러니까 우리나라를 대표할 자칭의 대통령의 새끼가 결국은 그런 짓거리를 한다는 겁니다, 보면은.
예, 아직은 날씨가 이렇게 문 닫아 놓으니까 좀 덥고 열어놓으면 이제 좀 선선하고 그렇죠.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은 결국 정권 찬탈과 이 12.3 이 대통령의 이 정당한 이 보면 이 계엄을 트집을 잡아서 그걸 내란을 윤석열 대통령이 뒤집어 씌운 제 새끼들의 말로 바로 정권 찬탈자이고 이 범인들이죠. 솔직히 따지자면은. 그러니까 저들이 말한 내란 재판부라는 거는 상식으로서는 도저히 뭐 이해를 할 수도 없는 저들만의 그저 생각이지 전체 생각은 아니다. 뭐 이 점을 제가 이제 밝혀드리겠고요. 아, 이 토요일이다 보니까 정말 사람들이 많고요. 예, 저는 이 방송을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짓고요. 예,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들 남은 시간들 알차게 행복하게 잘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들어갑니다.